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예수님, 왕이신 나의 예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예수님, 왕이신 나의 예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성령님, 왕이신 나의 성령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아멘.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날마다 새벽 은혜 주시고 하루의 첫 시간 하나님 앞에 정렬하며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하나님 앞에 정렬된 마음이 오늘 하루 이어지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성령님, 우리를 다스려 주시고 성령님, 우리를 통치하여 주셔서 육으로 살지 않게 하시고 오직 영으로 인도받아 하나님 기뻐하신 아름다운 삶을 오늘 하루도 살아낼 수 있도록 은혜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각 사람에 필요한 기름 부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의 복도 우리에게 부어주심으로 채워진 그 기름 부음으로, 채워주신 그 성령 충만의 복으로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복된 하루 되게 하옵소서. 예수와 하마시아 그 복되고 아름다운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새벽에 일어나 하나님을 예배하는 여러분들 축복합니다. 자, 오늘은 다니엘서 이십 장부터 이십칠 절에 굉장히 중요한 예언, 칠십 일에 대한 예언을 우리가 오늘 살펴볼 것입니다. 자, 어제 왜 다니엘이 기도하기 시작했죠? 어, 예레미야 책을 읽다가 보니까, 예레미야 예언서를 읽다 보니까 비씨 육백오 년에 다니엘이 잡혀왔는데 그 약속한 칠십 년이 다 되어 간다는 것을 발견했어요. 그죠? 아, 지금 그러면 그걸 놓고 기도해야 되는구나. 그 약속을 이루어 달라고 기도해야 되는구나 하고 회개하면서 그 약속을 붙들고 때에 맞는 기도를 했다고 그랬어요. 그죠?
하나님 자신을 위해서도 일을 이루어 달라고. 우리 공의는 없지만, 우리가 이것을 받을 만한 자격이 없지만 하나님 자신의 이름을 위해서라도 이제 약속하신 것을 이루어주면서 모든 열방 사람들에게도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보여주시고 또 하나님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약속이 성취되고 그때 말씀하신 그 약속과 말씀이 진짜임이 입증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이제 주여 들어소서, 주여 용서하소서, 주여 기울으시고 행하시고 지체하지 마옵소서, 이 간절한 기도를 드렸어요. 그죠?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비씨 오백삼십칠 년 일 차 포로귀환이 일어납니다. 그죠? 포로귀환이 일어나요. 그리고 오늘 이야기는 이 간절한 하나님 앞에 무릎 꿇었는데 하나님은 그 부분만 응답해 주시고 일을 이루시는 것이 아니라 장차 먼 훗날 마지막 때 일어날 그 칠십 일의 비밀까지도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한 은총을 받은 자 다니엘에게 그 말씀을 예언적으로 주시다는 거예요. 자, 여기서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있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우리는 A를 구했지만 하나님은 B도 주시고 C도 주시고 또 우리가 알아야 될 다른 것도 보너스로 주신 하나님을 기도하는 사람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우리는 오늘 또 확인하게 돼요. 나는 A만 원했어요. 근데 하나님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기도의 절차를 통해서 우리에게 던져주시고 말씀해 주시고 가르쳐 주시고 교훈해 주신다는 것이 이 칠십 일의 비밀의 첫 번째 특징이기도 합니다. 자, 다니엘서 구 장 이십 절 보십시오. 내가 이같이 말하여 기도하여 내 죄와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자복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하는 기도 중요하다고 그랬어요. 때에 맞는 기도, 긍의를 구하는 기도, 주의 자신의 영광을 위해서라도 해 주십시오. 그러나 첫 번째로 필요한 것이 우리가 왜 이런 일이 일어난지를 알고 회개하고 자복하고 하나님 앞에 회개 기도를 드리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응답받는 비밀 중에 하나다. 우리 이제 들었어요. 그죠? 내 죄와 내 백성 이스라엘 죄를 자복하고. 여러분, 우리가 다니엘을 이렇게 쭉 살펴봤잖아요. 하나님 앞에 신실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왔잖아요. 다니엘이 죄를 지었으면 얼마나 죄를 지었겠어요. 그러나 그도 육을 가진 인간인지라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지 못한 것이 있었다고 스스로 자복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스라엘 공동체의 죄를 그가 대신 회개하는 거예요. 내 하나님이 거룩한 산을 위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 간구할 때 저 이스라엘 성전이 있던 그 예루살렘을 회복시켜달라고 기도할 때 이 말이죠.
이십일 절입니다. 이십일 절. 내가 기도할 때 이전에 환상 중에 본 그 사람 가브리, 가브리엘 천사장이 빨리 날아와서 저녁 제사를 드릴 즈음에 내게 이르더라. 제가 여러 번 강조했습니다. 우리가 무시로 성령 안에서 아무 때 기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이 정한 시간, 다니엘은 하루에 세 번씩 아침, 정오, 낮 이렇게 세 번씩 기도했다고 그래서 그죠? 바로 이때도 지금 저녁 제사 드릴 때 바로 하나님이 정한 특별한 시간에 맞춰서 기도하는 것, 정한 시간에 기도하는 것, 이것도 응답받는 비밀 중에 하나예요. 바로 저녁 소제 드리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그때 가브리엘이 도착하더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내가 네게 가르치며 네게 말하여 이르되 다니엘아, 다니엘아. 자, 여기서 가브리엘이 이 다니엘은 벨드사살이란 이름으로 바꾸어져서 그 나라 와서 그죠? 우상숭배와 관계 있는 이름으로 바꿔졌지만 천사장 가브리엘은 다니엘로 불러준다는 거예요. 이 다니엘이 하나님의 심판자이십니다. 하나님의 재판자이십니다. 그래서 널 다니엘은 그날에서 지어준 벨사살로 산 것이 아니라, 아, 벨드사살로 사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사는 거죠? 바로 하나님이 나의 심판자임을 첫부터 이스라엘부터 가졌던 그 이름을 가지고 살았던 것. 그러니까 천사장은 와가지고 벨드사살이라고 부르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부른다? 다니엘아 이렇게 불러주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네가 일 기도하는 거 들었어. 근데 하나님이 너에게 지혜와 총명을 더하여 주라고 말씀했어. 그래서 내가 하나님이 주신 선물을 가져왔어. 이제 내게 지혜와 총명을 주려고 내가 왔느니라. 천사가 주는 거 아니죠. 천사는 심부름꾼이죠. 그죠? 하나님께서 저 다니엘에게 더 지혜를 주시고 더 총명을 주고 더 하늘의 비밀과 모든 계시를 깨닫는 은혜를 주라. 그리고 특별히 칠십 일에 대한 그 계시를, 예언을 저 아들에게 주라 해서 왔다는 것이죠. 이십이 절 네가 기도를 시작할 즈음에 명령이 내렸으므로 이제 내가 알리러 왔다. 천사는 심부름꾼이에요. 그죠? 하나님이 명령하셨다는 거예요. 너는 크게 은총을 입은 자라. 자, 오늘 새벽에 일어나 예배하는 여러분들, 우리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서라도 여러분이 직접 음성을 듣더라도 너는 크게 은총을 입은 자다. 이 음성이 들려지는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누구에게 이런 말을 할까요? 하나님 중심으로 거룩한 구별된 삶을 살면서 어찌하든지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힘쓰고 애쓰는 그들에게 너는 큰 은총을 입은 자라. 내가 네게 지혜와 총명을 더할 것이고 내가 너를 더 크게 사용할 것이고 내가 너를 통해서 영광 받으리라. 이것이 하나님의 디자인이고 계획인 거죠. 그죠? 그런 정도는 이 일을 생각하고 내가 보여준 이 환상, 칠십 일에 대한 환상을 깨달아서 네가 기록으로 남겨서 후대 사람들에게 전달해야 된다. 왜? 그 칠십 일의 맨 마지막 한 일에는 마지막 적그리스도가 등장하는 그때 이야기니까 종말에 일어날 일, 그것이 어떤 일이고 그 종말에 일어날 적그리스도를 어떻게 주님이 심판하시고 이제 메시아 왕국을 이루는지 마지막 종말에 관계된 이야기를 네가 잘 깨닫고 전달해야 되는 것이 네 사명이다. 이렇게 지금 전달하고 있는 것이죠. 내 백성과 내 거룩한 성을 위하여 이런 일에 칠십 주라는 것은 칠십 년이라고 기한을 정했다. 칠십 일에 여기서는 칠십 년의 기한을 정했다. 이 말이거든요. 그런데 이 칠십 년 기한 동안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그리스도가 오셔가지고 우리들이 모든 허물이 거쳐지고 우리들이 모든 죄악도 용서받아서 끝나게 되고 죄악이 용서되며, 할렐루야 아멘. 제가 일 번에는 거쳐지는 것, 끝나는 걸 기록해놨어요. 우리 모든 허물과 우리 모든 죄와 우리 모든 죄악이 거치고 끝나고 용서받게 될 것이다. 지금 하나님께서는 이 칠십 일을 통해서 메시아를 보내줄 것이고 그 메시아를 영접한 사람들이 그 메시아를 영접함으로 그들이 죄가 용서받는 비밀을 십자가로 이루시고 십자가로 이루시고 그렇게 메시아가 이 땅에 오셔서 죽으시는 이야기를 칠십 일에 통해서 일어날 일로 허물이 그치고 죄가 끝나며 죄악이 용서되며 하나님의 영원한 의가 드러나서 하나님의 영원한 의이신 예수와가 이 땅에 나타나셔서 환상과 예언이 지금까지 보여준 그림들과 예언들이 응해지는, 이루어지는, 성취되는 것을 이 칠십 일의 기간 중에 보게 될 것이다. 그래서 지극히 거룩하신 그분 예수님이 바로 기름 부음을 받은 메시아로 오셔서 메시아 사역의 그 결과 모든 허물이 거쳐질 것이고 죄가 끝날 것이고 죄악이 용서될 것이다. 다니엘은 예수님 오시기에 오백 년 전에 살았던 사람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지금 다니엘이 살아있을 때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우리들이 죄 문제를 어떻게 처리해 주시고 하나님의 영원한 의가 어떻게 드러나게 되며 기름 부음 받은 메시아가 오셔서 어떤 사역을 할 것을 이 칠십 일의 비밀 중에 일어날 일이라고 말씀해 주셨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미 일어난 성취된 일이니까 우리는 알고 있어요. 그죠? 그러나 다니엘 시대는 굉장히 큰 비밀이죠. 지금 자기들이 죄를 지어서 하나님 앞에 저주를 받아서 지금 이렇게 이방 땅에 포로로 잡혀와 있어 아직 돌아가지도 못한 신세인데, 아니다. 너희들이 모든 허물이 그쳐지고 모든 죄가 끝나고 모든 죄가 용서받는 일이 있을 것이다. 장차 보낼 메시아를 통해서 한 영원한 의가 드러날 것이고 지금까지 모든 환상과 예언이 이루어지는 일을 너희들이 보게 될 것이다. 누구? 하나님의 아들 예수가 이 땅에 메시아로 오시면서 그 이야기가 칠십 일의 그 이레 때 일어나는 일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너는 깨달아 알지어다. 자, 예루살렘을 중건하라는 영. 예루살렘을 중건하는 것은 아닥사스 왕 때 비씨 사백사십오 년에 느헤미야에게 명령해서 너 이제 돌아가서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라고 한 명령한 그것 지금 이야기요. 예루살렘을 중건하는 영이 날 때부터, 그게 비씨 사백사십오 년부터 기름 부음을 받은 자, 곧 왕이 일어나기까지 일곱 이레와 예순두 이레 합하면 육십구 이레가 지나게 될 것이다. 그래서 그 기간 중에 성이 중건될 것이고 광장과 거리가 세워져서 예루살렘이 회복될 것이고, 그리고 메시아가 오셔서 아까 말했던 허물이 그치고 죄가 용서받는 모든 것이 끝나는 한 영원한 의가 드러나는 일이 이 육십구 이레 중에 일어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자, 이 표를 좀 보겠습니다. 위에 보니까 칠 이레와 육십이 일을 합하면 육십구 일이죠. 그죠? 조 기간 칠 일의 시작이 아닥사스 왕이 예루살렘 성을 중건하는 명령 비씨 사백사십오 년부터 칠 이레가 시작되거든요. 그리고 육십이 이레가 끝나는 지점이 에이디 삼십 년, 바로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그때를 말해요. 여러분들이 계산이 빠른 사람들은 어, 칠 이레와 육십이 일을 합하면 육십구 일인데 저걸 합하면 사백팔십삼 년인데 저 기간을 계산해 보면 비씨 사백사십오 년부터 에이디 삼십 년까지는 사백칠십오 년, 육 년밖에 안 되거든요. 계산이 맞지 않습니까? 저 이유는 유대인들은 일 년을 삼백육십 일로 계산해요. 지금 저렇게 나오는 것은 우리가 에이디하고 뭐 비씨 하는 것은 삼백육십오 일 기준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사백팔십삼 년을 삼백육십 년 기준으로 바꾸면 사백칠십육 년이 되거든요. 그러면 비씨 사백사십오 년부터 십자가에 죽으신 에이디 삼십 년까지가 사백칠십육 년간의 기간이 된다는 것을 알겠죠. 저렇게 칠 일회와 육십 일회, 육십구 일회가 에이디 삼십 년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으로 끝나고 지금 중간기로 표현한 저 때부터 종말까지 지금 우리가 사는 이방인의 때죠. 그죠? 중간기, 바로 이방인의 때. 이방인들 저 교회 시대가 지금 여기 에이디 삼십 년부터 종말까지 이어지잖아요. 그리고 뒤에 나오는 아까 칠십 일회라는데 육십구 일회만 있고 지금 잠시 스탑 됐어요. 마지막 일회는 한 일회는 언제 등장하면은 적그리스도가 등장하는 마지막 때, 종말 때 등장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 일회는 바로 칠 년 대환란에서 하는 거 있잖아요. 칠 년 대환란이보다 칠 년 환란이 맞겠죠. 초반기는 대환란이보다 후반기가 바로 대환란이 되니까, 그죠? 전 삼 년 반과 후 삼 년 반으로 나눠지는 저것이 마지막 한 일이라고 하는 것. 요 그림을 기억하면 칠십 인의 비밀이 아마 어느 정도 윤곽이 잡힐 줄 믿습니다. 자, 그래서 예순두 일회 후에 아까 일곱 일회와 예순두 일회 합은 육십구 일회가 다 합해진 후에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끊어질 것이라는 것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는 것을 이야기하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그리고 한 왕이 와서 그 성읍과 성소를 무너뜨리는 것. 이걸 어떤 사람들은 한 왕, 이걸 한 왕의 백성을 디도 장군 에이디 칠십 년으로 이해하는데 이게 마지막 종말대로 보는 것이 더 아름답죠. 그죠? 바른 해석이죠. 그래서 한 왕의 백성들이 와서 적그리스도의 군사들이 와서 바로 예루살렘을 공격하는 일이 일어날 것이다. 그의 마지막은 홍수의 휩쓸림 같을 것이며 끝까지 전쟁이 있으리니 황폐할 것이 작정된. 여러분, 적그리스도는 잠시 승리하는 것 같지만 잠시 이기는 것 같지만 그가 칠 년 동안의 기간 동안 그 곳을 통치하지만 결국 우리 주님의 군대가 이 땅에 지상재림하셔서 적그리스도와 그 거짓 선지자들을 어떻게 심판하는지는 계시록 십구 장 이십 절에 나와 있어요. 그죠? 바로 그들은 심판당하게 되는 것이 마지막 그림이죠. 그래서 조금 전에 보았던 저 첫 이레가 나타날 때 적그리스도가 나타나는 것이죠. 마지막 한 이레가 나타날 때. 그래서 전 삼 년 반이 시작되고 그때는 좀 평화롭게 제사도 허용하고 그렇게 일시적으로 평화정책을 펴요. 자기가 한심을 사기 위해서. 그러나 본격적인 적그리스도의 통치는 후 삼 년 반 때 시작되죠. 후 삼 년 반 때. 그때 짐승표를 받지 않으면 다 죽여버리고 그때 많은 사람들이 배도할 것이고 그때 많은 사람이 순교할 것이라는 것이 성경에서 나와 있는 예언이기도 하죠.
자, 그가 장차 많은 사람들과 더불어 한 이레 동안, 마지막 한 이레 동안 언약을 맺고 막 제사도 허용하고 막 이렇게 평화롭게 자기가 좋은 지도자 이미지를 나타낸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 이레, 마지막 한 이레 동안 언약을 굳게 맺고 그가 그 일의 절반, 즉 전 삼 년 반에는 제사와 예물을 금지할 것이며, 그 이후에 처음에는 평화롭게 해요. 그러나 나중에 후 삼 년 반이 되면 제사도 못 드리게 하고, 우리가 앞에서 볼 때 안티오쿠스 사세처럼 성경책을 다 불태워버릴 것이고 안식일이나 절기도 못 지키게 할 것이고 할례도 받지 못하는 그런 악한 행동을 보여주는 게 안티오쿠스 사세가 적그리스도의 마지막 모습이라고 그래서, 그죠? 첫 일에 전 삼 년 반 동안은 제사도 허용해, 쉽게 말해서. 그리고 평화롭게 하나님의 자녀들이 예배할 수 있도록 예배처에서 모여서 예배하는 것을 그대로 내드려요. 자, 그것이 무엇일까요? 저는 적그리스도의 속임수라고 하거든요. 누가 자기들 반대편의 선자인가를 분류하는 작업이기도 해요. 그래서 자기들 어느 정도 체계가 딱 완성됐다 싶으면 후 삼 년 반이 시작되면은 그때부터는 적그리스도가 주는 육육육 표를 받든지 너희들이 순교하든지 둘 중에 하나 택하라는 것이죠. 그래서 일의 절반, 후 삼 년의 반 제사와 예물을 금지하는 일이 발생한다는 거예요. 또 포악하고 가증한 것이 날개를 의지하여 서는 거, 우리 주님도 말했죠. 멸망의 가증한 것이 서는 것을 알거든. 그럼 여러분 보십시오. 자, 첫 일회가 마지막 한 일회가 시작될 때 우리들 흔히들 말하는 제삼성전, 제삼성전, 제삼성전 하는 것이 동물 제사를 드리려고 하는 그 제삼성전이 그 이스라엘 땅에 세워지겠죠. 그죠? 왜? 전 삼 년 반은 그들이 제사를 허락하니까 평화롭게 그들이 원하는 것을 허락해서 자기가 좋은 지도자임으로 나타나는 거짓말을 하는 때니까, 그죠? 그래서 먼저 제삼성전이 세워지고 제사를 드리고 그렇게 좀 자유롭게 종교 생활을 하도록 허용해 놓고 본격적으로 금지하는 것은 후 삼 년 반이에요. 멸망의 가장 것을 그 성전에 세워놓고 자기를 경배하라고 하는 것이 적그리스도의 정체라는 것이에요. 우리 앞에서 살펴봤죠. 안티오쿠스 사세가 그랬잖아요. 제우스 신상을 성전에 세워놓고 그 제우스 신상의 얼굴을 자기 얼굴을 바꿔놓고 자기에게 절하라, 자기를 숭배하라고 말하는 그런 악한 왕이 안티오쿠스 사세였어요. 그죠? 이미 정한 종말까지, 이미 정한 종말까지 진노가 항폐하는 자에게 쏟아지리라. 누구? 이 적그리스도를 하나님이 심판하신다. 우리 말씀 한번 더 볼까요? 계시록 십구 장 한번 펴보시기 바랍니다. 계시록 십구 장에 보면은 어떻게 적그리스도 세력들이 심판받는지를 그리고 있죠.
계시록 십구 장 이십 절, 짐승이 잡히고 그 앞에서 표적을 행하던 거짓 선지자도 함께 잡혔으니 이는 짐승의 표를 받고 그의 우상에게 경배한 자들을 표적으로 미혹하는 자라. 이 둘, 즉 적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가 다 둘이 산채로 유황불 분노못 지옥불에 던져질 것이다. 할렐루야 아멘. 이것이 그들의 마지막이라는 거예요. 여기에 대한 이야기를, 그림을 누가 지금 보았다는 것이죠? 바로 다니엘에게 하나님이 보여주셨다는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펴봅니다. 총 칠십 일회입니다. 일곱 이레와 육십이 일회 동안 예루살렘 중건 명령이 내려질 것이고 육십이 일에 끝나는 지점에 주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세요. 기름 부음 받은 자가 끊어질 것이다 하는 바로거든요. 그리고 지금 중간기가 지속되고 있고 언제가 종말에 그때 한 이레가 시작되는데 처음에는 제사를 허용하고 평화적 정책으로 언약을 맺는 듯 좋은 지도자 모습을 보이지만 후 삼 년 반이 되면은 그들이 육육육표를 앞세워서 모든 매매와 치료와 모든 생활의 근거를 집 받은 사람만 하게 하고 집이 없는 사람들은 바로 생명을 걸어야 되는, 순교해야 되는 악한 정치를 하게 된다. 그죠? 그리고 멸망의 가장한 것을 그 성전에 서서 자기를 경배하라고 하지만 우리 조금 전에 읽을 대로 계시록 십구 장 이십 절에 보니까 짐승도 잡히고 거짓 선지자도 잡혀서 그들이 산채로 유황불못에 던져지는 것이 바로 다니엘에게 보여준 마지막 때의 모습이기도 했어요. 그죠? 그래서 하나님은 이 마지막 때의 그림을 예수님 오시기 오백 년 전 다니엘에게 보여주어서 장차 이런 일이 있을 것이다. 메시아가 오셔서 죄를 끝내주는 일도 있고 한 영원한 이가 털어내고 모든 환상과 예언이 응하는 그런 아름다운 일도 있지만 정말 마지막 한 이레 동안 또 적그리스도가 등장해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핍박하고 괴롭히는 일, 제사를 폐하는 일이 있을 것이다. 그렇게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종말일 때 주님 편에서 바르게 정렬해서 주님의 제자답게 군사답게 신부답게 지금부터 무장하지 않으면 그때가 오면은 다 쓰러진다는 거예요. 다 미혹받는다는 거예요. 다 넘어지게 된다는 거예요. 할 수만 있으면 택한 자도 미혹하는 것이 악한 이들이 하는 일이라고 우리 어제 계시록 말씀에서도 들었어요. 그죠? 마지막 때를 보여주시는 이유는 우리가 어떻게 준비하고 우리가 어떻게 신부단장에서 흰옷 입고 올라갈 것인가. 할렐루야 아멘. 어떻게 단단한 신앙으로 우리에게 이미 주신 그 상급과 면류관을 지키는 사람으로 이기는 자로 살 것인가. 또다시 결단하라고 이 새벽에 다니엘서를 통해서 칠십 일의 비밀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다니엘 시대 때 마지막 종말에 일어날 일을 주께서는 보여주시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셔서 그날을 대비하는 사람으로 어떻게 말씀 중심으로 성령으로 인도받아야 살아야 되는지 또다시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답게 올곧게 거룩하게 구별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오늘도 성령으로 도우시고 우리와 함께 하옵소서. 예수와 하마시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영원하신 그 사랑과 성령 하나님 오늘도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고 우리에게 계속적 기름 부음을 부어주시고 성령 충만의 복으로 우리와 함께해 주시는 그 은혜가 오늘도 새벽에 일어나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루를 시작하는 주의 자녀들 머리 머리 위에, 이 땅에 깨어있는 모든 성도님들과 교회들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영원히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미리 말씀해 주시는 주님, 우리를 어떻게 마지막 때를 준비하고 살아야 되는지 계시록을 통해서도 다니엘서를 통해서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늘 말씀의 정답을 가지고 성령으로 인도받아 오늘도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옵소서. 주님 감사, 주님 감사. 주여 만나스카.